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백이역 역사명 내년 총선 원당주민 득표수 계산 인천 원당역으로, 이런 글입니다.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백이역이 제가 백이역 입주 아닙니까? 그래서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이십사 년 내년이 국회의원 선거 총선 시즌, 인천 검단에서 투표권을 행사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일역과 구검단 원당에 거주하고 계시죠. 내년 서구 검단 지역의 국회의원 선거 후보로 누가 나올까요? 백일역 득표와 원당 지역 득표의 표수를 의식하는 누군가 혹시 있으실까요? 즉, 내년 총선의 득표 유권자 행사가 구검단 원당 주민들이 득표를 의식해서 백이역 역사명이 인천 원당역으로 추진되지 않나 싶네요. 나머지 백이역 입주 예정자들은 투표권이 아직 없잖아요. 원당 주민들이 득표수를 얻기 위해서. 어, 이 글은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투표권이 없는 백이역 입주 예정자를 무시하고 인천 원당역으로 추진하지 않았을까요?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적 계산을 위해서라면 검단 백이역 부근 입주 예정자, 제일풍경채 힐스 우미린 클래스원 금강 펜트리움 안단테 디에트로 주민들의 꿈들을 다 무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차 역사명 최종 투표 때 과연 백이 역사명이 일 순위, 이 순위에서 변경이 될까요? 인천시청 민원이 삼천 건에 육박하지만 자신의 이익을 쫓는 정치인의 힘보다 입주 예정자들의 힘이 더 세어야만 바뀔 수 있으리라 봅니다. 아무리 개별적으로 소리질러봐도 소용없지 않을까요? 백이 역사명 인천 시민들에게 공모까지 하고 일 위 선정 검단 중앙역을 무시하고 사 순위 인천 원당역으로 명명하겠다는 역사명칭 제정위원님들, 일반 상식에 전혀 맞지 않는 십오 명의 소수위원의 의견이 인천시청 민원의견 삼천 명에 육박하는 백이역 입주 예정자들의 검단 중앙역 명칭 제정 소망보다 더 큰가요?
십오 명의 의원님들, 그분들 중에 주동적인 역량 있으신 몇 분, 백이역 인근에 거주하실 예정은 아니시죠? 백이역 인근 입주 예정자들께서 현재 힘이 없으면 힘을 낼 수 있는 무언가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방송의 힘 또는 다른 방법들을 통하여 전 국민 인천 시민들에게 알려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위 글은 검단 거주 예정자 일 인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어, 댓글을 보겠습니다. 인천 원당역 괜찮은데요? 왜 이러실까? 원당분들 아무도 원당역으로 딱 정해서 명명해달라고 안 했습니다. 요게 팩트 같고요. 선거표 때문이다? 글쎄요, 그 부분은 모르겠네요. 똑똑한 정치인분이시라면 결과를 보고 예측을 했겠죠. 하물며 원당 주민분들, 입주 예정자분들 역이름 동참했고 투표 결과 보시면 아시잖아요. 다같이 이용할 공공재인데 신도시에 걸맞게 아무래도 역사명 이쁘게 지어지는 게 좋죠. 백삼도 있는데요. 거긴 그대로 반영된 듯하고 선거표 때문은 아니지 싶은데요. 원당역 괜찮은 것 같은데 왜 그러지? 일부 어현확 시급 확퉁이들이 발작 버튼 눌러서 그렇습니다. 인천이라는 이미지가 안 좋아서 그냥 원당역이었으면 좋았을 것이라는 뜻 같은데요. 고양시에 기존 삼 호선 원당역이 있어서 겹쳐지니 쉽지 않았을 듯이요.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국토부 자료인데요. 이 저 gtx-D 어, 노선을 그려놓은 겁니다. 국토부가 신빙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점선으로 그려진 게 이게 저 gtx-D, 어, 여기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 서울역까지 연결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쭉 와서 백이라고 딱 써 있죠. 백이역을 거쳐서 이렇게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갑니다. 여기에 어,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가 있죠. 중간에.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다음에 보면 요거는 대통령실 공약자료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인천 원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위치가 백이역 위치 아닙니까? 인천 원당이라고 이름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 대부분 다른 지역도 보면은 주민투표로 해가지고 주민투표 일 위가 거의 확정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 심사위원들이 심사를 하지 않습니까? 심사를 하는데 심사위원들 심사가 거의 주민투표 어, 일 위를 어, 선정을 한다고 그랬는데, 이 백이역 같은 경우는 이미 대통령실 공약자료에도 인천 원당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천 원당으로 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이것도 뭐 이 글 올려주신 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냥 제 생각입니다. 뭐 정확한 무슨 팩트는 아니고요. 근데 저는 그 검단 중앙역도 좋지만 인천 원당도 좋은데요. 왜 그러냐? 이 지티엑스-D가 여기 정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분이 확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인천 원당역 좋은데요? 그럼 만약에 서울 오 호선이 방화역에서 어, 이렇게 간다. 가나, 가는데 인천시 안으로 백일역, 인천 원당, 백이역으로 이렇게 간다. 그러면 여기 인천 원당이면 여기는 뭐냐 이거야. 여기 백일역, 아라역. 그럼 여기는 원당 사거리역으로 한답니다. 만약에 여기, 여기 생긴다면 원당 사거리역으로 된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나무위키에서 나온 건데요. 이게 벌써 인천 원당역이라고 벌써 뜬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아라역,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검단 호수공원, 이렇게 벌써 이름이 벌써 다 올라가 있답니다. 이 나무위키에 보면. 어, 이거는 아름집에 올라온 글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백이 역사명 변경 공감입니다. 이거는 링크인데요. 어, 백이 역사 명칭 사 등인 인천 원당역이 왜 갑자기 일 위가 되나요? 십이월 이십이일 인천도시철도 본부에서 열린 인천 일 호선 연장 역사명 심사에서 정해진 걸로 알려진. 공감 많이 눌러주세요. 어, 댓글을 보겠습니다. 인천 원당역 저는 찬성. 인천 빼라 검단을 붙이던가. 인천 원당역 좋구만 와 그러는 거예요. 아니 원당에 있으면 원당역이지 뭔 중앙역? 그쪽 사람들이 원당이라는 이름이 촌스럽소? 세상의 중심이 되고 싶어 중앙역? 좀 더 신도시에 맞는 역명을 정한 뒤에 바꿔달라고 하면 모를까. 그니까요. 인천 원당역 좋은데 고양시에 원당역 있음. 꼬우면 정치해야죠.
인천 원당역 좋구만. 진짜 쓸모없는 것에 집착하는 것도 가지가지다. 인천 원당이면 어떻고 검단 중앙이면 어때? 좀 이런 거 가지고 민원 넣고 이런 것 좀 하지마. 진짜 사소한 거 하나하나 의견 충돌하고 비호감 모으고 작작 좀 하지. 역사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들어오는 건지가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저 사람들이 자세한 얘기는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인천 원당역 좋은데요. 인천 원당역 찬성. 이게 원당역 찬성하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이게 작년에 이 백일역이 지금 인구가 저 검단 신도시 중에 사십 퍼센트예요. 백일역 인구가 굉장히 많은데 왜 백이역이 요 힐스테이트가 작년에 일 년 내내 전국에서 탑텐 안에 들었을까요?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백일역은 뭐 저 랜드마크, 넥스트 콘크리트, 법원, 검찰청, 뭐 저 소방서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막 들어와가지고 법조타운 뭐 많이 들어오고 인구 사십 퍼센트가 거주합니다. 근데 왜 이게 전국 탑텐 안에 들었을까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 이 청약을 넣는 사람이 있고, 어, 저같이 조금 조금 공부해서 불인이에서 약간 벗어나려고 하면서 뭐 저 일주택자가 그 소형 저가주택으로 해서 민간 분양 대형 평수는 어, 무주택으로 들어간다 이런 걸 알아서 들어온 사람도 있고, 또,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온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공부를 엄청 많이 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어, 백이억인데 여기 여러가지 국토부 자료 이런 걸 보니까 어, 지티엑스-D가 여기로 지나가네, 서울 오 호선도 어, 여기로 지나가네, 막 이런 거를 본 거죠. 봐가지고 여기 지원했으니까 어, 요 제일풍경채 일 차도 경쟁률이 셌고요. 여기는 전국 탑텐 안에 들은 거 아닙니까? 왜냐, 검단 신도시에 브랜드 아파트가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온 걸 여기 이거다 그리고 찍은 분들도 많을 거예요 아마. 공부를 많이 하고 그 그러니까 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이 저 빈 깡통이 요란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저같이 완벽하게 공부가 완전히 하게 안 된 사람들은 요란합니다. 막 뭐 잘났다고 막 떠드는데 보면은 <laughs> 안은 별로 꽉 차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요란한데, 진짜 고수님들은 이런 거 저 뭐야 유튜버 이런 거 안 합니다. 혼자서 그냥 저기 잘 벌고 재밌게 살지 뭐 이거 피곤하게 유튜브 왜 합니까 이거. 그 시간에 놀러 다니고 자기 생활 즐기죠.
그래서 저도 아직 성숙되지가 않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숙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거 자꾸 어, 하는 거죠. 워렌 버핏이 유튜브 합니까? 안 해죠. 빌 게이츠가 뭐 유, 유튜브 합니까? 안 해죠. 어, 그래서 이렇게 성숙된 사람들은, 워렌 버핏은 자기가 직접 쓴 책이 한 권도 없답니다. 아직. 그러면 워렌 버핏이 진짜 그 워렌 버핏 이야기를 쓴 게 뭐냐? 워렌 버핏 주식 투자 콘서트라는 책이 있는데, 그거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이것까지 다 적었답니다. 속기사로, 속기로. 그래가지고 그걸 그대로 다 적어가지고 책으로 낸 게 워렌 버핏 주식 투자 콘서트입니다. 그게 워렌 버핏이 자기 모교에 가가지고 학생들한테 연설한 겁니다. 그 다음에 워렌 버핏의 말을 그대로 쓴 게 그 주주총회 때 한 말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몇십 년 동안 모아가지고 그 햇말을 모아가지고 책으로 낸 게 있습니다. 그, 그런 책, 그런 것들이 워렌 버핏이 쓰진 않았지만 워렌 버핏 말이 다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어, 이 인천 원당역 좋은데요? 원당역 찬성 이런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뭔가 아는 분들입니다. 어, 저도 이게 저 지티엑스 역이 어, 인천 원당역을 거쳐 이렇게 간다고 국, 국토부 자료랑 대통령실 공약 자료에 있는 거 보니까 어, 인천 원당역이 더 이뻐 보이는 거예요. 중앙역보다. 그렇습니다. 그 이분들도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뭐 여기서 굳이 구구절절 댓글에 얘기 안 해도 뭔가 알고 있는 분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공유 지하철 오 호선 연장노선 막바지 협의 단계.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지하철 오 호선 연장노선 막바지 협의 단계, 인천 검폐장 공동처리 거부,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 사업과 관련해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김포시 인천 서구 일 점 오 개 뭐 이런 뉴스인데요. 어, 이거를 읽어보니까 어, 이 협상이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갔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되는 것 같아요. 왜냐, 김포시도 조금 양보하려는 마음이 생겼어요. 이거 읽어보니까. 인천시도 뭐 굳이 이거 뭐 나가리 시키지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보면은 요 방화 차량 기지에서 여기 씨풀 거쳐서 풍무 거쳐서 요 검단 신도시는 요만큼밖에 안 돼요. 요만큼. 나머지는 다 김포예요. 그 이거 나가리 되면 누가 손해입니까? 김포가 손해예요. 김포 골드라인 있는데 김포 골드라인은 지금 너무 포화 상태고, 이 인, 서울 오 호선이 방화 차량 기지에서 가는데 요만큼 이십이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인가가 검단 신도시고 나머지 이십 킬로미터는 다 김포 땅이에요. 근데 이거 나가리 되면 누가 손해입니까? 거의가 다 김포가 가져가는 거거든요, 노선을. 검단 신도시는 찍먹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백이 찍먹해냐, 백일 원당 백이 찍먹해냐 이거지. 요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거. 근데 요거 때문에 오 호선 나가리 시키면 누가 손해입니까? 검단 신도시는 저 인천 일 호선 있죠? 인천 이 호선 지나가죠? 또 요 저 공항철도 구 호선 직결해버렸죠? 그래서 아쉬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 근데 그거는 전체 생각이고, 검단 신도시에서도 오 호선 이용을 애타게 기다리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버스를 타더라도 여기서 내가 버스 정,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려고 기다려요. 근데 친구도 한 명 기다려요. 근데 이, 이 사람은 친구는 삼 번 타야 되고 나는 일 번이나 이 번 타면 돼요. 그러면 이 삼 번은 만약에 이십오 분에 한 대씩 온다고 쳐요. 그러면 이십오 분 꼬박 기다려야 돼요. 한 대 놓치면. 근데 이 일 번, 이 번 이 사람은 어, 한 대 놓쳤어요. 근데 이십오 분에 한 대씩 지나가도 요거는 십 분에 오고 요거는 십오 분에 와요. 그러면 요거 한 대 놓쳤어도 오 분 있으면 또, 또 오지 않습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이십오 분 기다려야 되는데 이분은 오 분만 기다리면 오는 거죠. 그러니까 한 대라도 더 있으면 좋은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인천 일 호선 타서 계양역으로 가서 타야 되는데 어, 이거 놓쳤어요. 그리고 또 방향이 좀 달라요. 그래서 오 호선 타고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 안 타고 오 호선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풍무에 볼 일이 있어요. 아니면 시네폴리스에 볼 일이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막 버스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전철은 금방 가지 않습니까? 이 전철이 얼마나 빠른가 하냐면, 하면은 주안에서 제가 그 성민병원 옛날에 저 손 다쳐가지고 여기 왕복했는데 주안역에서 버스 타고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 한 시간. 근데 지금 인천 이 호선 타면은 십 분 조금 더 걸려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빠른 겁니까, 이게. 걷다가 버스 한참 기다리는데 이걸 기다리지도 않고 오 분마다 한 대씩 옵니다. 이렇게 편리해지는 거죠. 근데 이 내용을 보니까 이제 김포에서도 많이 물러난 것 같아요. 김포에서도 어, 니네 인천시 안으로 하려면은 건폐장을 좀 나눠서 가져가자. 인천하고.
인천시 안으로 만약에 한다면은, 여기로 한다면은 옛날에는 무조건 안 된다 그랬죠. 그러면 우리 저 차량기지랑 검폐장 없었던 일로 한다 막 그랬는데 지금 많이 누그러졌어요. 이, 인천이 그럼 같이 검폐장 가져오는 것 좀 협력 좀 해라 그랬는데 인천이 거부했습니다. 아, 절대 안 된다. 거부했어요. 그래도 많이 누그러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그 김포도 이제 어, 무조건 외통수가 아니라 이제 막 상의해서 하려고 그래요. 상의해서. 그래서 만약에 최종 이제 이 흥정을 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아, 나는 인천시 안 하면 절대 안 해. 인천은 김포시 안 하면 절대 안 해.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흥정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서로 흥정을 하게 되면은 거의 협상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어 이제 둘이 뭐 검폐장을 어 우리 세 개 가져갈 테니까 니네 두 개 가져가 이렇게 되든가, 그럼 인천시 안으로 해자 이러든가, 아니면은 요 원당역까지 이렇게 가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백일역에서 백이로 갔다가 바로 가자, 이렇게 하나 양보해라 이렇게 되든가, 아니면 불로역을 건너뛰고 어디죠, 뭐 제기역인가 뭐 하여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쪽으로 또 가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일단은 지금 흥정을 하기 시작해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발표가 날 거로 봅니다, 저는. 아이고, 댓글을 안 읽었네요. 처음부터 검단 옆에 검폐장 붙이려고 했으면서 애쓴다 김포. 인천 안으로 하고 검폐장 검단 옆에서 멀찍이 가져가세요. 징그럽게 이글 기사 쓴 이는 김포로 치중한 글이네요. 인천에 불리한 상황인 건 맞네요. 이를 어쩌지? 올해 발표나기 전에 협의 잘 해.